박지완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대구의 재밌고 유익한 소식들을 전해드릴 대구는지금 운영자 박지완입니다. 네, 지난주 대구는 지금에 올라온 게시물 중에서 누리꾼들의 반응이 뜨거웠던 게시물을 모아왔는데요.
네.
네.
네, 먼저 5위부터 보시겠습니다.
5위 소식은 그리 반갑지 않은 소식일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대구의 한 버스에서 일어난 소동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네, 먼저 사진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네.
뭔가 경찰이 뭔가를 제압하고 있는 상황 같고요.
버스 안 갔죠?
버스 안, 예.
네, 맞습니다. 네, 이 소동의 시작은 바로 한 어르신께서 말도 안 되는 시비를 거시면서 시작이 됐는데요.
예.
네, 이 어르신은 안면도 없는 한 아주머니에게 갑자기 시비를 거셨고요.
네.
또 이내 그 아주머니의 목을 조르고 또 생명의 위협까지 가했다고 합니다.
버스 안에서 그냥 안면도 없는 분한테 그렇게 시비를 걸어서, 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압이 된 것 같은데 그럼 그 어르신은 지금 어떻게 되셨나요?
네, 제보자의 말에 따르면 이렇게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해당 버스 기사님이 바로 제압을 시도했다고 하는데요.
예.
네, 하지만 좀처럼 진정이 되지 않은 어르신 때문에 결국 경찰이 출동을 했고
네.
네.
현행범으로 체포가 되셨다고 합니다.
난 아까 버스 타고 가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기사 아저씨한테 엄청 크게 욕했어. 아, 댓글, 아, 누리꾼들.
아, 비단 이번 일만이 아닌가 봐요.
예.
이런 일들이 좀 종종 일어나나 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사연을 접한 누리꾼들은 이렇게 비슷한 일화가 있었다면서 자신이 겪은 사연을 말하기도 했고요. 또 노인 공경을 가려서 해야 될 때라며 노인 공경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를 피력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유, 너무 그렇게까지 비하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laughs> 아무튼 이런 일은 좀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4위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4위 소식인데요.
네.
네, 대구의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은 불꽃쇼에 관한 소식입니다.
네.
봐볼까요? 네.
두류공원에 있는 타워에서
대구타워 맞죠?
네, 맞습니다.
예, 불꽃쇼가 열렸군요.
예쁜데요?
네, 지난 17일 이곳에서 축제의 일환으로 화려한 불꽃쇼가 열렸는데요. 네, 전국에 내놓으라 하는 그런 불꽃 축제의 규모는 아니었지만 그에 버금가는 멋진 불꽃으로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네, 불을 밝히고 있는 타워도 예쁘고 그 옆에서 터뜨리는 폭죽도 불꽃도 예쁘고 뭐 포항만큼은 아니더라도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아름다운 장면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날 불꽃쇼가 5분이 넘게 진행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예.
네, 덕분에 야간 산책을 나온 시민분들은 화려한 사진과 또 영상을 많이 남기셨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17일에 있었던 거죠? 아, 제가 미리
네, 맞습니다.
진작 알았더라면.
알려주셨으면 가봤을 텐데요.
<laughs> 다음에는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자, 3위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다음 3위 소식은 최근 자신의 아내를 살려준 은인을 찾는다는 아주 훈훈한 소식인데요.
예. 제 아내를 살려주신 분을 찾습니다. 이거 무슨 얘기인가요?
네, 여기 내용을 보시면 네, 글을 올리신 남성분께서 아내와 함께 수성못을 걷던 중에 아내가 뇌경련으로 쓰러져서 숨을 쉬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예.
네.
시작을 했는데요.
아내분이, 예.
네, 맞습니다. 이후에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는 남편을 대신해서 한 여성분께서 아내에게 심폐소생술을 시도했고 이내 곧 아내가 숨을 쉴 수 있었다고 합니다.
<gasps> 오.
이런 발빠른 응급대처가 아니었으면 어찌 될 뻔했을까요?
아, 맞습니다.
예.
네, 해당 글 게시자는 꼭 은인을 찾아서 밥 한 끼를 대접하고 싶다고 하셨고요.
이 진짜 솔직한 마음이실 거예요. 제 아내를 살려주셨습니다. 제 목숨을 살려주신 거나 다름없습니다라는 내용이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예.
하지만 아직 연락이 닿지 않는 곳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네.
제보가 들어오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리꾼들 반응도 참 훈훈하네요.
네. 세상 살만하다. <laughs> 응? 잘 숙지해 놓자. 이런 글들을 남겼네요.
네, 맞습니다.
예, 훈훈한 소식이 3위에 랭크돼 있었고요. 2위 소식으로 가볼까요?
네, 다음은 2위 소식인데요.
예.
네, 지난주 목요일 수능 시험이 있었죠.
네.
네, 이날 많은 고3 수험생들이 각자 배정받은 학교에서 시험을 치렀는데요.
예.
네, 수능이 끝난 다음 날 이 수능이 치러졌던 교실 곳곳에서 작은 선물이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
네. 뭐라고 써 있는지 볼까요?
뭐예요?
네.
자리 잘 썼어. 책상 밑에 초콜릿 놔뒀어. 네, 한 개라서 미안해. 수험 치는 <laughs> 동안 다 먹어버림. 남은 2년 동안 열심히 해서 꼭 원하는 바를 이루길 바랄게. 마지막이 관건인데요.
고3 오빠가
<laughs> 이제 본인은 딱 끝나셨다 이거죠.
<laughs> 그런 거야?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네, 시험을 본 수능생 몇몇이 이렇게 자리를 내어준 학교 학생들에게 메시지와 함께 선물을 놓고 간 건데요.
예. 아, 또 있어요.
네, 하나 더 있죠.
그러니까요.
책상 잘 썼어요. 덕분에 시험 잘 보고 가요. 남은 공부도 화이팅 해요. 이런 일이 좀 간혹 간간히 있나 보네요.
누나가. <laughs>
네, 이렇게 문화적으로 좀 자리를 잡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원래 후배들이 이제 고3 수험생 언니 오빠들 잘 보라고 응원해 주잖아요.
응원, 예,
아, 네네.
이제 이렇게 또 내리사랑을 해주는 거죠.
보답하고
네.
네, 정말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
정말 훈훈한 모습입니다.
네.
훈훈한 아주 뭐 칭찬받아 마땅할 그런 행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자, 마지막 1위 소식으로 가볼까요?
네, 다음은 마지막 1위 소식인데요.
네.
예,
네, 장안의 화제죠. 혹시 두 분은 마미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마미손이요?
예, 최근에 그 뭐 영상도 있었어요.
아세요?
저도 얘기는 들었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예,
네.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어떤 거죠?
네, 최근 대구의 한 고등학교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이 노래를 커버해서 학교 축제 홍보 영상으로 만들었는데요.
예, 예,
네, 먼저 영상부터.
아니, 그러니까 마미손이 원래 유명한 영상인 거죠?
네, 맞습니다. 원래 유명한 래퍼고
예,
네.
뮤직비디오가 이제 조회수가 600만 뷰가 이제 찍혔고요.
아, 그럼 이거 경원고 학생들이 이거를 리메이크한 거.
패러디.
네, 맞습니다. 그 영상을 이제 패러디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한번 보여주시죠.
알겠습니다.
잠깐 한번 지켜볼까요?
경원 점프.
폭염에 머리 깎고 등교하러 등산하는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 성서 성산 호산 와룡 인싸들아 놀러와라. 이 대구에서 경원고가 제일 꿀잼이야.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경원고 경원고 와다다다다다 대로 빡빡이
이 주인공이 지금 마미손인 거잖아요.
이 친구는 마미손의 역할을 하는 경원고
머리 민버리 I feel like 영어가 shit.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친구라고 합니다.
역할을.
이거 완전 클래식 크이세.
아, 근데 상당히 노력을 많이 했네요.
주인공 초반 머리 밀고 등산하고 무릎 빡바닥 받고 축제 꿀잼을 위함이라고.
장소가 계속 바뀌어요.
네, 이 영상은 경원고 방송부에서 제작이 되었고요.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 홍보 영상 빡세게
예.
네.
축제 경판 축제 중창부터 시작 다양한 꿀잼 동아리들 클랩 부르 예, 야
네, 말씀드렸다시피 학교 축제 홍보 영상으로 이제 쓰일 영상으로 SNS에서 맨 처음에 공개가 되었고요.
인기는 많이 끌었어요?
이게 요즘 유행 나는 경원 축제 흥해라.
네, 맞습니다. 네, 소녀들의 마음을 빼앗은 이 영상의 주인공은 이번 영상이 이렇게 SNS에 공개된 이후에 학교에서 제일 가는 인싸가 되었다는 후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축제 너무 재밌까? 원해도 재밌고 여자는 환영이고 남자는 오든가. 축제는 시작됐어. 경고 가자. Let's go. 여우들 미안해. 마음 뺏어가서 미안해.
마음 뺏어가서 미안하대요.
와라 경원 다 인싸들아 놀러와라.
<laughs> 예.
이 대구에서 경원고가 제일 꿀잼이야.
뭐 다 보기는 저희가 뭐 힘들겠습니다만 아주 아이디어가 괜찮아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경원고 학생, 그렇죠?
네, 맞습니다.
경원고 경원고 가자.
예. 저 친구 보기 위해서라도 저기 축제 가봐야 되겠는데요?
폭염에 머리 깎고 등교하러
<laughs>
안 그렇습니까?
경원고 축제 꿀잼이야 라고 하셨잖아요.
예.
<laughs>
네, 저 친구를 보기
예, 어때요?
댓글들 반응 볼까요?
예.
위해서라도 네, <laughs> 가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댓글 반응을 보니까 가서
네.
저희랑 비슷하네요.
저분 네, 사인 좀 받아와라. 안 가면 섭섭하겠다. 네, 가서 엄청 웃기다라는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저 주인공 실제 보고 싶어서 아마 이번 축제 아주 대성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1위 소식이었습니다.
경원고 축제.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지완 씨.
네, 다음 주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